안녕하세요. 어, 저는 지금 금강산, 한라산과 함께 우리나라 삼 대 삼신산으로 불리는 지리산에 와 있습니다. 이 지리산의 아름다운 계곡 물줄기를 바라보면서 걸을 수 있는 트레킹 코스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어, 저는 여기 대원사 탐방지원센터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저 끝에 유평마을까지 찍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벌레들이 자꾸 눈으로 막 돌진하는데 너무 무서워요. <laughs> 이거 얘네들이 눈에다 알 낳으려고 한, 하는 거라던데 맞나요? 어, 지금 대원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대원사 찍었다가 유평마을 갔다가 돌아오는 코스로 걸어보려고 합니다. 가파른 오르막도 없고 이렇게 나무 그늘이 있어서 어린 아이들도 쉽게 걸을 수 있는 그런 쉬운 코스라고 해요. 아, 안에 물고기 돌아다니는 것도 다 보이고, 음, 진짜 맑다. 워터 소믈리에?
세계적인 워터 소믈리에가 맛있다고 하니까 저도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밤부터 비 소식이 있어서 오늘 일찍 온 건데, 어, 지금 벌써 비 올 것처럼 좀 바람이 불고 날씨가 좀 흐려졌어요. 네, 요즘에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여름을 맞아서 이렇게 시원한 소재의 기능성 제품들을 컬럼비아에서 보내주셨어요. <laughs> 어, 이게 컬러뿐만 아니라 소재도 시원하게 착용 가능한 하이브리드 쿨링 소재라서, 어, 이렇게 더운 날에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이게 처음에 입었을 때 몸에 닿기만 해도 쿨링감이 느껴지는 그런 소재의 바지예요. 이렇게 늘어나서 입기도 편하고 시원하고 그래서 이렇게 더울 때 입기 좋은 그런 기능성 바지입니다. 그리고 이 샌들 <laughs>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게, 이게 언뜻 보면 운동화 같이 생겼는데 샌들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뚫려있는 샌들이고 디자인이 스포티하고 특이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더운 여름에 여러분들도 야외 활동 하실 때, 어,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기능성 제품들 필요하실 것 같아서 가볍게 소개를 드렸고, 어, 이제 다시 유평마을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남았어요. <laughs> 어, 지리산은 어리석은 사람이 머무르면 지혜로운 사람으로 이제 거듭난다고 해서 지리산이라고도 하고, 크기를 가늠할 수 없이 넓고 깊은 산이라고 해서 방장산이라고도 부른대요. 그래서 지금 이 다리가 방장산교라고 불리는 다리입니다. 어, 이 구멍이 예전에 냉장고의 용도로 쓰였다고 해요. 신기하죠? <gasps> 여기가 용이 백 년간 살았다는 전설을 가진 용소라는 곳입니다. 여기 계곡길 검색해봤을 때 어, 되게 여름에도 걷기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 여기 왔는데, 그늘에 있으면 이 벌레가 자꾸 눈에 달라들어가, 달라들어가지고 그나마 그늘 말고 햇빛에 있으면 좀 낫거든요. 벌레들이 안 달라드는데 특히 이런 나무 그늘 이런 숲에서 벌레들이 엄청 달라드네요. 고글 같은 거라도 <laughs> 쓰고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좀만 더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시원해. 아, 시원해.
은근히 엄청 깊어요. 와, 와, 맛있겠다. 음. 음.
엄청 주셨지? 내 얘기 들었어.
아니 그 구사장 올라가다가 사고 냈잖아.
삼거리에서.
그 차 그냥.
이제 돌아오려는데 비, 비 올 것 같고 금방 어두워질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택시 잡을 수 있냐고 거기 이모님한테 여쭤보니까 저기 멀리에서 부르면 오긴 하는데 오래 걸리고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자기 일처럼 걱정하시면서 여기 지나가는 차 잡아주시고 <laughs> 차 태워주신 분들도 엄청 친절하시고 여기 지리산 분들이 정이 되게 많다고 느끼면서 이제 갑니다. <laughs> 지금 비가 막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조심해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